참 좋으신 주님의 자비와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요즘 기도 생활은 어떠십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골방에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전히 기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기도의 중요성에 대하여 너무나도 잘 알지만 우리가 여전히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도를 열심히 해도 응답되지 않는다는 사실로 인하여 기도하지 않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 지점은 신앙이 성숙해져 가는 이들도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기복적 기도가 건강한 기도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더욱 기도하지 않습니다. 부와 취업과 결혼과 질병 그리고 자녀 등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을 머쓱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기도를 그만두면 기도할 내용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의욕과 이유가 없어지니 더욱 기도와 멀어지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 가르침을 언뜻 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니 나의 기도가 들어갈 여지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가르침은 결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의 동참과 동역을 위한 중요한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는 것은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푸는 것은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정해지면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오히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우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하늘에서도 그 뜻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거듭 너희에게 말한다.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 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아멘. 땅에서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들어주신다라고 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는 우리의 행위가 하늘의 행위를 결정짓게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로 백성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어 회복시키기 원하십니다. 또한 회복시키신 이들을 통해 다른 사람까지도 회복시켜 세상과 문화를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동역하기로 결단하고 주님께 자신의 인생을 맡긴 사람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헌신한 만큼 뜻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헌신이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이에게 하나님은 점차 당신의 뜻을 조금 더 선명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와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만 합니다. 아멘.